OS 경기 시작합니다.
네.
자, 처음 공 바로 따내고 블락에 막혔습니다. 자, 이제 앞서 김대혁 해설이 말씀하신 대로 베니악스 팀 같은 경우는 인천 팀이라고만 알고 사실 저희가 데이터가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좀 경기를 보면서 좀 저희도 알아가야 될 것 같고요. OS 같은 경우는 이제 소포머 나름 단골이었던 팀이죠. 그래서 이제
네. 근데 이제 서로 해볼 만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조가 좀 서로 잘 됐어.
그러니까 2조 안에서는 서로를 잡고 가야 된다는 생각을 좀 명확하게 하고 온 어떤 정신무장이 돼 있는 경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OS 같은 경우는 이제 류정환 선수만 좀 오래
자, 자유투 하나밖에 안 쐈는데 뭐 하는 거죠, 지금?
이게 루키가 아닙니다. 지금 침착한 척 하는데 <laughs> 많이 당황했어요.
예, 루키가 아니고, 아니, 루키도 two shot은 쏴요.
예,
예, 그러니까 연습 게임인 줄 안 거죠, 지금. 자, 예.
이거는 다 찍혔습니다.
지금 대회를 몇 년째 뛰는데 저러나요, 자.
이게.
<laughs> 네, 자.
근데 재밌는 건 류정환 선수도 뛰었어요. 그 점프를.
네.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대회를 몇 년째 뛰는데 저러는 건지.
예.
오!
어?
자, 이걸 쏘나요?
이걸 나가네요? 아, 잠깐 루키 챌린지가 되고 있는데
자, 정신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엘리트랑 SIBC 경기력이 진짜 좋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사실.
<laughs> 여기서 나오네요. 자, 어쨌든 베니악스가 1점 앞선 가운데
자,
좀 경기가 어수선하죠? <laughs> 극초반인데.
약간 루키 8강 레벨인 것 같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방금은 16이었습니다. 제가 보기엔.
네.
아, 돌파 좋네요.
이야, 좋아요. 이지영.
길쭉이 잘하네요.
야, 또 뺏었어요.
아이고!
이야, OS 뭐 하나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사실. <laughs> 저희가 지금 눈호강을 조금 하고 와서 그런지 조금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게.
아, OS.
<laughs> 타임아웃이 나왔어요 지금.
네. 아예 불러야 됩니다.
예, 이건 해야 되는데 저는 근 1년 안에는 1년이 뭐야, 한 2년 안에 제일 빠른 타임아웃 44초 만에.
네, 맞죠? 네, 5대 0이고요.
네, 그러니까 전반이 타임이 하나잖아요.
지금 너무 안일한 거예요. OS가 베니악스 쉽게 보고 들어간 거예요.
네,
지금 OS는 솔직히 쉽게 볼 팀이 없다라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는.
사실 이제 제일 낮은 레벨에서.
아, 저는 직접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예. 아, 그리고 이제 이번 소포모 무대를 보면 센 팀들도 좀 많고 강호들이 많아서
네. 아니, 근데 저번보다는 약한 것 같아요, 소프모가.
약간 하위 팀 중에서도
예, 저번에 나왔던, 예, 저번보다 약한 것 같아서.
저번은 되게 하이했고 저번 소포랑 저번 루키 같은 경우는 괜찮았죠.
예, 이번 소포가, 예, 피오 빼고는 좀 다 그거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엘리트도 잘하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OS 팀에서는 이거서 이번 소포에서 이제 우습게 볼 팀이 하나도 없을 텐데 좀 무장을.
네. 네, 그렇죠. 너무 안일하게 하고 오지 않았나.
자, 그래도 한번 달라진 모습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류정환 선수 반팔티 면티를 입고 왔네요. 안에.
네.
어려운데 저게. 아, 이게 수비가
자, 김정화 짧아요.
아, 좋습니다. 리바운드.
조금 어수선한 느낌대로 계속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아, 류정환 거기서부터 post up을 치고, 자, 반대편, 자, 여의치 않고 다시 류정환 하이 때리겠죠 여기서. 아, two shot을 진짜 꾸역꾸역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two shot을 <laughs> 봤습니다.
근데 OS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김대현 해설이 말문이 좀 막힌 모습을 봤는데
네.
류정환 선수도 극우죠. 완전 파는 게
네, 근데 진짜 젊었을 때는 좀 잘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원래는 체형이 딱 파포 체형이죠. 파포 센터 체형인데.
젊어서는 이상길보다 어떤 면에서 낫었죠.
예, 미들레인지 슈팅도 좋았고.
아니, 잘생긴 거 이런 거.
아, 얼굴이요? 우리 권 대표님은 계속 얼굴로 사람을 요새 평가를 많이.
네, 자.
아, 파네요.
어우, 이게 nothing 나왔어요.
아, 네.
어우, 이거 파울성이 있는데.
저는 파울 줘도 되지 않았나.
저 파울로 봤는데
왜냐면 분명히 쳤거든요, 이게.
빵이 있었거든요.
예.
자, 이걸 수직으로 봤다. 일단은 지켜보고요.
자, 류정환.
아, 걸렸어요.
아, 막힙니다. 베니악스가 몸이 많이 풀려있네요. 안 나왔습니다.
네.
이것도 파울성도 약간 있었다고 보는 게 밀면서 잡았기 때문에 저는
네. 자, 기호준.
뭐가 됐든 간에 지금 베니악스가 좋네요. 일단은.
아하, 이 OS
아, 이거는 OS
너무 좀 안일한데요.
일단 짜임새가 없다라는 걸 좀 볼 수 있고, 베니악스도 사실 뭐 잘 되고 있는 거는 크게 없지만 좀 더 침착한 느낌이 있네요.
네. 자, 이지영.
그리고 본인들이 해야 될 걸, 아, 이렇게 이래서 칭찬하면 안 돼. 바로 파울을 잡아줬네요. 좀 루즈하네요. 죄송합니다.
베니악스가 이제 그 2년 전인가요? 루키를 뚫어서 이번에 소포모 안 나갔으면 날아가는 거여가지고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약간 면허증 갱신 같은 느낌으로 참가를 했는데.
네, 근데 이제 그래도
네. 아, 마무리 좋네요.
경기력이 아닌가요?
아니야. 지난번에 더
네, 근데
그러면은 이건 후기의 목표를 가지고 나온
확실한 거야.
예, 그 나름의 좀 가닥은 있는 것 같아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소포에서는 조금 약한 편일 수도 있겠는데 루키에서는 충분히 예, 좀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아, 류정환. 반면에 이제 지금의 이제 OS로만 보면은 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전. 자, 지금 3만에 두 팀 다 지금.
이것도 밖으로 못 나가는 거 보면은 한번 정신무장을 좀 새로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벌써 꾸준히 대회도 참가하고 여기저기 많이 나오는 팀이라 일정 이상의 뭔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베니악스에 비해 너무 안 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네요.
사실 OS가 사실 전통 있는 팀이거든요, 나름 중위권에서.
옛날에 그 김기수 선수 있고 이럴 때 되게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자, 빠르게 올라가려나요?
김정환.
자, 여기서 올라가죠. 아, 슛폼이 좀 빠르다고 봤는데
야, 역시 김정환은 김정환이에요, 그래도.
네.
자, 김정현 선수가 넣어주면서
자, 로우에 볼 들어갔고요. 자, 드라이빙.
자, 여기서 베니악스 닭공이네요, 그냥 보면은.
네, 지금 뭐,
예, 딱히 뭐 컷이나 뭐 어떤 그런 자리 잡음은 없고 사이드 돌파가 지금 먹혀 있는 건데 이것도 OS가 좀 이따 몸 풀리고 좀 정돈 되면은 베니악스 생각 다시 해야 돼요, 이거.
네. 그렇죠. 김정환 드리블이 많아요.
아, 저
아, 김정환 아니고, 저, 류정환.
류정환.
예. 어우, 잘 줬어요.
아, 잘 줬죠. 아, 헤딩!
이야. 저걸 헤딩으로 하나요? <laughs>
아, 저기서 헤딩이 나오면
자.
친 거 아니야? 혜경아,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되겠니?
왜?
거기서 이렇게 빨개 먹고 있어서 빨개 먹고.
저거를 우리 지원이가 보면 안 되는데 원래는 안 되죠.
아, 그것도 지원이 뿐이 아니지. 거기 뭐하는 짓이야?
어우, 야.
약간 재밌는 스텝을 보여줬어요.
네. 지금 두 팀 다, 야.
제가 보기엔 저기 OS 2번 선수가 김정현 선수인데, 예, 아예 <laughs> 몸이
네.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보통 저는 정말 폄하하는 건 아니죠. 저런 류의 고글을 낀 선수에 대해서 약간 고찰이 좀 있어요.
오펜스인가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Illegal 스크린으로 봤나요?
네.
자, 이제 제가 말했던 선수가 들어가고,
지금 김정현 선수는 지금 긴장을 엄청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두 명이 다 나갔어? 왜 들어와? 아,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자.
왜 그런 상황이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살집이 좋은 분이 누가 봐도 빅 맨이 최민찬 선수가 들어왔고, 아, 마무리 좋아요.
네. 자, 베니아.
베니악스 92번.
근데 베니악스 공격이 좀 잘 된다기보다는 OS 수비가 너무 문제가 큽니다, 사실.
OS가 헉 하고 딱 봤을 때 이미 늦은 수비들을 많이 보여주고 한 템포씩 느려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베니악스는 또 장점이 운동량이 좀 뛰어나네요.
투지 있어요, 확실히.
그래도 투지는 있네요.
자, 이거 막는 거 봐야죠.
김정환 걸렸고요. 또 걸려요.
최민찬.
자, 베니악스 잘 뜁니다. 젊은 팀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자,
젊지 않아.
몇 명의 이제 면을 좀 보면 아닌 분들이 있긴 해.
네.
뭐 근데 이제 젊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네, 노련미는 찾아볼 수는 없는데, 네, 되게 열심히 뛰네요.
약간 저 투지, 패기 이런. 확실한 건 양팀은 짜임새는 없지만 일단 네, 투지는 베니악스가 많이 한 수 이상은 앞서는 것 같아요.
우리 감독님이 앉으세요.
네.
OS는 정돈부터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야, 아이고, 슛!
아이고
야!
대회에서 석고대죄를 하면서
자,
자, 바로 바꿔달라고 합니다. 아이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OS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게 이전 거랑 같은 소포모어 경기예요. 지금 보면은.
이야, 또 잘리고요.
자, 가야죠. 파울하겠죠?
Nothing이고요. 잘 줬고요.
자, 여기서 베니악스도 근데 이대로 끝나도 되지만 좀 죽여줄 필요는 있어요, 보면은.
네. 되게 공격 템포 빠릅니다.
네. 자, 돌고 들어가네요.
자, 또 가나요? 자.
안 됐죠?
이야, 이지요 높아요.
근데 뭐 OS도 박스아웃을 안 해서 사실 <laughs> 네.
예. 원샷 필요 없죠.
서로 상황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자, one shot이라고 벤치에서 얘기해 줍니다.
네. 자, 막 쏴요. 자.
올스타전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보면 아, 시간 안 보내요.
네.
자, 공 집어던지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13대4 베니악스가 9점 앞선 가운데 1쿼터 종료됩니다.
거기서 옷을 갈아입어. 이거. 들어가, 수고했어.